들어서면 자칫 이럴 것 같아요. 네. 저기는 국세 홍보관이 오른쪽에 있습니다. 종로 오 길이 되겠네요. 아, 나오네요. 네, 바로 오른쪽에 일본대사관 맞죠? 깃발이 보이죠? 여기가 바로 일본대사관 터. 음. 확대 좀 해줄까요? 나를 찍는데. 네, 좀 확대 좀 하겠습니다.
한 이틀만 가면 그냥 불이 막 살아가지고.
어, 노란 연대군요. 노란 연대. 이게 폴리스 라인인데 왜 여기 넘어와서 칩니까, 이거를? 괜찮은 거예요? 라인 밖으로 넘어왔으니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냥 말씀하시지 마시고 요거 요거 선생님 요거는 치우셔야죠.
네.
예, 예.
지금 여기가 집회 일 순위가 어디입니까? 궁금해서 했었는데.
예?
집회 신고 일 순위가 어디예요, 여기?
모르겠어요. 저희 집회 신고 집회를 신고하고 허가받는 제가 그런 입장이 아니라
음주 가무로
음.
여기서 집회 시위자들을 아니 안 돼요.
잠깐 비춰드릴게요. 네.
찍지 마세요.
왜요? 공, 공무 집행하는데.
종로경찰서 경비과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
네, 그러면요.
촬영도 안 되고.
여기 천막도 이렇게 쳐는 것도 합법적인가요?
종로경찰서 경비과에 문의하세요.
아, 천막 이렇게 쳐도 합법적인가요?
문의하시라고요.
그걸 문의를 뭐예요? 경찰관들이 그거 다 알고 사는 거 아닙니까?
말하지 말고.
경비과에 문의하시고 그냥 이제 진행하세요.
네. 네, 이렇게 모르면 다 떠넘기는 게 이 정부의 특징이죠. 이 자리에 나와 있으면은 공무 집행하는 거에 대해서 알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기본적인 것도 알지 못하고 그냥 떠넘기식으로 나는 몰라 이런 식입니다. 어떻게 공정한 집행이 이루어지는지. 그러니 지금 이 자리를 이렇게 무단 점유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제가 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했어요. 네, 지금 여기가 폴리스 라인이 있잖아요. 이 선을 넘어서지 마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, 버젓이 넘어와서 이렇게 세운 건지, 그것도 아, 이거를 또 앞으로 가려놨네요. 예? 이게 뒤로 가야지 뒤에 온 사람이 앞을 막는 이런 예도 있나요?
알겠습니다.
예, 이것도, 예, 이것도 이의를 제기해야 할 사항이네.
안전패스 네, 저희가 선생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가시죠.
아, 여기, 저, 저기서 안 찍히잖아요.
이쪽은 이쪽은 이분들이 계시는 곳이고 저쪽은 공사.
그럼 여기는 북한이고 여기는 남한입니까?
야,
왜 이렇게 같은 지역 안에서 편을 갈라요?
가시 가시라고요.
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
이해해 주세요. 가시라고요.
아, 왜 지역을 안전패스면 저걸 여기다 놓으면 안 되죠?
선생님이 여기 계시면 이분들이랑 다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
이쪽에다 놔야죠.
네, 저희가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거니까
저희가 다툼을 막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러니까
예, 나머지는 자유롭게 하시고 안전패스 밖으로 나가주세요.
그러니까 안전펜스 밖으로 좀 가주세요.
저기 방지하기 위해서는요, 이런 것부터 확실하게 구분을 해줘야 하잖아요.
알겠습니다.
법적 절차는 정확하게 종로경찰서 거기까지 가름해 주시니까 거기 여쭤보시고, 선생님은 지금 여기 계시면 이쪽 분들이랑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까
네. 네.
뭔 다툼이에요?
저쪽 넘어가시면 됩니다.
저쪽 이야기도 안 하고 있는데 뭔 다툼을 유발하는 겁니까 지금?
그러니까 안전, 안전펜스 밖으로 좀 가주세요, 선생님.
밖으로 나가주세요. 이쪽 분들도 안 넘어가시잖아요.
아니, 넘어왔었잖아요.
네.
저거 달기 위해서. 아까 못 보셨어요? 다시 보여, 돌려서 보여드릴까요?
넘어가세요.
저기 넘어왔잖아요. 넘어와서 이거 설치를 했잖아요. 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? 저쪽 안 넘어왔다뇨.
기자님, 기자님 이쪽, 이쪽으로 가시고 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, 저 여기 저기 종로서하고 얘기 말씀 다 아시, 아시잖아요, 잘. 여기 어차피 해놓고 했으니까.
알면은 이거 늦게 세우면서 이렇게 앞에다 갖다 가로막아도 되는 거냐고 말입니다.
예. 어떤 거요, 어떤 거?
정의기억연대 이쪽으로 와야죠. 이거를 왜 가로막아요?
아, 요거 알겠습니다. 저희가 이거 종로서에다가 그, 그 연락해 놓을게요.
연락 꼭 하십시오.
일단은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해놓을 테니까 일단 저희
저 나중에 애들 위해서 최종하겠습니다. 예, 됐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
예. 한번 제가 나중에 와 보겠습니다. 이, 이거, 이거는 제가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니고, 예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예, 예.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종로서에다가 잘 얘기해 놓을게요.
이거를 하려면 요 옆에다 해야 됩니다. 예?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이 선을 넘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다 굳이 가려가면서 저렇게 설치하는 의도가 뭔지.
음, 예, 예, 예.
네, 수고하십시오.
네네네.
감사합니다.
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도 제가 한 말에 대해서 무슨 뜻인지 아시죠? 예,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의를 제기했습니다. 우리 어, 종창아지님 오게 되면요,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좀 알려주세요. 어머니 우리가 일 순위 자리 그 자리에 더더구나 이제 그 예, 저렇게 현수막을 가려서까지 설치하는데도 폴리스 라인 넘어와서 설치한단 말입니다. 당연히 이의 제기해야죠. 아, 힐링하는 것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건물이, 어, 여기가 예, 도화서길이라고 하는데요. 일본 대사관에서 나오면서, 어우, 물 좀 찍을게요. 여기 좀, 여기 좀 찍을게요. 예, 얼굴 안 나오게 하고, 요거, 요거. 예. 예, 저거, 저거. 너무 아름답고요. 좋아서. 야, 여기 인공 폭포처럼 이렇게 해놔 있습니다. 도시 속에. 얼마나 아름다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. 예, 좋은 시간 되십시오. 네, 여기도 이렇게 꽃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빨갛게 꽃이 있어요.
이렇게 갖고 뭘 자방홍보에서도 이렇게 막 터치해줘야 내가 이렇게 막 그때 어떻게
멋있죠? 네, 여기 오른쪽으로는 바로 일본 대사관입니다. 바로 여기가 코너예요. 바로 여기 대로변이고요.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말 안 해도요.
진짜 종이를 올려.
제 멜빵에 한미동맹 강화하고요. 네, 미국, 미국 국기가 그려져 있는 네, 펜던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님의 얼굴이 들어있는 펜던트도 제 가슴에 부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말을 할 필요 없어요. 네, 그래서, 어, 요거, 어, 요거 조경 너무나 이뻐서 찍겠다고 했더니 그러시라고 하면서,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이런 식으로 <laughs> 서로 간에, 네, 농담을 하고 있었습니다. 네. 보이나요? 바로 여기가, 예, 경찰서 바로 들어가는 왼쪽입니다. 의학교 터라고 되어 있네요. 이 의학교는 천팔백구십구 년에 대한제국에서 김홍집의 집에 설립한 최초의 근대 의학교육 기관이었다고 합니다.
어,
예, 대한의원 교육부로 천구백칠 년에 개편되었죠. 이게 이제 이천십오 년 구월 서울특별시에서 세웠네요. 요 위치는 바로, 예, 종로경찰서, 예, 보이시죠? 예, 바로 왼쪽.